네, 안녕하십니까? 어, 반갑습니다. 어, 저는 틱톡에서 아시아 음악 사업 개발을 총괄하고 있는 배정현이라고 합니다. 어, 먼저 이 음악이 세상을 움직인다는 굉장히 가슴 설레는 멋진 타이틀로 어, 국내외 음악 산업의 다양한 의제를 어, 함께 논하고 고민할 수 있게끔 이런 자리를 만들어주신 한국음악콘텐츠협회 어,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저는 오늘 지난 오 년간 어, 제가 이 숏폼 영상 플랫폼에서 어, 음악 관련 업무를 진행하면서 어, 느꼈던 음악 생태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다양한 변화들을 한번 살, 함께 살펴보고 어, 이런 변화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특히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아시아 시장에 던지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어, 제가 이미지나 영상을 준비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조금 부담스러우시겠지만 잘 귀담아 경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지난 수년간 어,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목도하셨듯이 이 틱톡을 포함한 다양한 숏폼 비디오 플랫폼들이 등장했고요. 이들 플랫폼들의 성장으로 인해서 이 유튜브로 촉발된 크리에이, 크리에이터 생태계라는 것이 <clears throat> 또 한 번의 엄청난 성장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영상, 그리고 쉬운 창작 기능, 그리고 이 글로벌 내, 어, 글로벌 플랫폼 내 이제 추천에 힘입어서 이 팔로워와는 무관하게 양질의 컨텐츠가 인정받는 그런 기회들이 늘어났고요. 이런 것들이 동기부여가 되면서 더욱더 많은 재능 있는 사람들이 이 숏폼 영상 창작에 어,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성장하게 된 이 숏폼 크리에이터들이 만드는 수많은 영상들 속에서 우리는 기존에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형태의 새로운 방식의 음악 소비, 유통, 프로모션의 사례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비단 이 신곡뿐만이 아니고 이 많은 구곡들도 이 플랫폼 내에서의 어떤 다양한 트렌드에 활용되는 방식으로 재발견되고 또 차트에 진입하는 케이스들이 늘어나는 것 역시도 이 바로 이 영상 플랫폼이 만들어내고 있는 새로운 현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발매 시기와 무관하게 영상 트렌드와 함께 음악 바이럴이, 음악들이 바이럴되는 현상들이 생겨나다 보니까 플랫폼 내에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영상을 통한 이런 음악 바이럴 현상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상당한 의미를 또 갖게 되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발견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실시간 데이터 분석 현황에 따라서 트렌딩되는 음악을 중심으로 플랫폼이 아티스트와 해당 레이블과 굉장히 빠르게 또 긴밀하게 소통하고 협업함으로써 그들이 직접 이 트렌딩 되고 있는 과정에 참여해서 트렌드를 더욱더 능동적이고 주도적으로 견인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식도 어, 과거와는 굉장히 달라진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궁극적으로는 아티스트와 레이블이 직접적으로 이 플랫폼의 다양한 실시간 데이터에 접근해서 유용한 분석들을 도출하고 또 그 분석 결과에 따라서 플랫폼 내 맞춤형 프로모션이나 캠페인들을 직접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도구들의 제공도 앞으로는 점점 더 고도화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많은 분들이 이 예측 불가한 이 영상 유저들의 이 영상 트렌드가 이 음악 흥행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 커지는 거 아니야? 라고 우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어, 저희가 최근 이 콘트라 브랜드라고 하는 외부 데이터 분석 기관의 조사에 따르면 이 틱톡의 경우만 하더라도 아티스트가 직접 창작한 컨텐츠가 음악 바이럴에 미치는 영향이 아직까지는 유저나 크리에이터보다도 훨씬 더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음을 어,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아티스트들이 이 플랫폼 내 트렌드와 문법에 맞춰서 이 유저들과 직접 호흡하면서 만든 이 영상의 컨텐츠는 여전히 어, 그들의 음악을 더 많은 유저와 또 팬들에게 전달하고 알리는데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이야기로 해석됩니다. 뿐만 아니라 뭐 듀엣이라든가 이어찍기, 스티커 효과, 또 각종 라이브 기능 등 이 나날이 진화해 나가는 이런 플랫폼의 새로운 기능 하나하나는 유저가 아티스트와 함께 즐기고 상호 인터랙션 할 수 있는 방식을 과거보다는 훨씬 더 쉽고 풍부하게 만들어주고 있다 보니까 음악 창작과 소비, 프로모션 이 전 과정에 유저의 영향력 역시 굉장히 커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 산업적인 관점에서 살펴보면 또 이렇게 숏폼 플랫폼 내에서 음악이 차지하는 뭐 중요성이나 또 관련 업무의 비중이 이제 커져나감에 따라서 지난 수년간 숏폼 플랫폼 내 음악 관련 종사자의 수 역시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들은 주요 시장별로 이 플랫폼 내에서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아티스트들과 맞춤형 캠페인을 기획하거나 또 음악 운영 및 데이터와 관련된 다양한 시스템 그리고 도구들을 개발하고 개선하는 일, 그리고 일반 유저는 물론이고 브랜드와 같은 상업적인 유저들에게 이런 라이센스된 음악을 제공하는 일까지 로컬 음악 생태계에 굉장히 중요한 일부분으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 틱톡 플랫폼 내 트렌딩 곡 중에서 어, 백칠십오 개 곡이, 백칠십오 개의 곡이 미국 내 빌보드 탑 백 차트에 진입을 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마찬가지 탑 백 차트 내에서 일 위를 한 열네 개의 곡 중에 무려 열세 개 곡이 틱톡과 같은 숏폼 플랫폼에서 바이럴 되었다는 점 역시 음악 생태계 내에서 보다 커지고 있는, 어, 이 숏폼 영상 플랫폼의 역할을 나타내주는 숫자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또 하나의 잠재적인 변화라고 생각되는 현상은 바로 이 숏폼 플랫폼 내에서 또 다른 유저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브랜드들과 음악 간의 관계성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크고 작은 브랜드들이 이제는 규모와 관계없이 한두 개의 광고 영상이 아니고 다양한 숏폼 영상을 통해서 고객과의 어떤 어, 소통들을 시도함에 따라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 이런 브랜드의 영상에 사용될 커머셜 음악의 수요 역시 어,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런 브랜드 연, 영상들이 마찬가지 플랫폼에서 또 바이럴 되면서 이 커머셜 음악에 참여하는 아티스트 또 그들의 음악 역시 주목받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는데요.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작년에 영미권에서 굉장히 흥행 돌풍을 몰고 왔던, 그리고 빌보드 탑 파이브까지 올랐던 니키 유얼의 Sunroof라고 하는 곡은 바로 일반 유저가 아닌 브랜드가 만든 숏폼 영상에 커머셜 음악으로 사용되면서 바이럴된 케이스입니다. 사 개월 남짓된 기간 동안에 무려 팔백만 개의 추가적인 숏폼 영상을 만들어냈고요. 삼억 개의 스포티파이 스트림을 기록하면서 정말 무명의 아티스트를 어, 일약 빌보드 아티스트로 만들어준 그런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간 요약을 다시 한번 해보자면 이 숏폼 플랫폼의 등장으로 영상 창작과 소비가 그 어느 때보다도 손쉬운 방식으로 확대되고 이는 거대한 크리에이터 커뮤니티의 성장으로 이어졌다는 점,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음악은 아티스트, 크리에이터, 그리고 개별적인 유저들이 매일매일 만들어내는 엄청난 수의 영상을 통해서 과거와는 유례없는 방식으로 소비 확산, 바이럴되고 있고요. 또 이 과정에서 시장마다 새로운 아티스트들의 발견이 촉진되고 또 그들의 음악이 발매 시기와 무관하게 또 유통기간 없이 국경을 넘나들며 메인스트림으로 이어지고 있는 현상이 상당히 주목할 만한 변화가 되었다는 점. 그리고 앞으로 아티스트와 레이블들이 보다 주도적으로 플랫폼 내 데이터를 분석할 수 있는 트렌드 분석 툴이나 또 보다 쉽고 효과적으로 유저와 팬들과 인터랙션 할 수 있는 아티스트 맞춤형 기능과 도구들이 생겨나고 있고요. 이것들이 앞으로 점점 더 빠르게 고도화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듯 이 영상과 음악 간의 상관관계는 정말 유례없이 긴밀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지털 문법에 가장 익숙한 이 젊은 엠지 세대들은 이 숏폼 영상 플랫폼을 중심으로 기성세대와는 완연히 다른 방식으로 세계 각국의 음악을 더 많이 접하고 왕성하게 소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영상 영역에서도 그래했듯이 음악 영역에서도 지금 현재 다양한 기술의 발전 그리고 숏폼 영상과 같은 플랫폼들의 성장은 소비뿐만이 아니고 궁극적으로 영상, 음악 창작의 방식까지도 바꿔나갈 것으로 예상되고요. 음악 창작의 영역에 있어서도 규모 있는 음악 크리, 크리에이터 커뮤니티의 탄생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 음악을 직업으로 삼거나 또 정식 음반 발매를 하지 않더라도 음악적인 재능을 가진 사람이면 누구나 쉽게 온라인상에서 이 음악 크리에이터로서 활동할 수 있는 시대가 정말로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런 환경적인 변화로 어, 전 세계적으로 잠재적인 아티스트, 뮤지션의 수가 늘어나고 또 디지털과 소셜에 익숙한 새로운 음악 창작자 집단이 생겨나게 되면 이들이 바로 앞으로 글로벌 음악 생태계를 뒷받침할 또 하나의 주요한 기둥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미 이 숏폼 영상 플랫폼을 기반 삼아서 음악적인 재능을 선보이다 레이블과 계약을 하거나 또는 정식 음반을 발매하는 사례들이 어, 생겨나고 있는데요. 뭐 수년 전 이미 빌보드 넘버원 최장기 기록을 기록한 미국의 닐 라스라든가 아니면 전통적인 뱃노래로 어, 정말 영국 차트를 정말 싹쓸이했던 네이슨 에반스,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 권위 있는 에이엠아이 신인상을 받았던 어, 파비오 아셔, 그리고 평범한 대학생 출신의 말레이시아 어, 가수 파티아, 어제까지 정말로 무명의 재능 있는 유저나 정말 아티스트 지망생들이 이런 틱톡과 같은 숏폼 플랫폼을 발판으로 오늘의 스타가 되는 사례는 지금도 세계 도처에서 현재 진행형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글로벌로 변하고 있는 음악, 글로벌로 변화하고 있는 어떤 어, 환경 속에서 어, 아시아 시장에는 과연 어떤 기회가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시아는 이 디지털 문명과 이 컨텐츠 창작에 가장 익숙한 엠지 세대가 가장 많이 현존하고 있는 지역이라는 것을 주목하고 싶은데요. 어, 세계 인구의 무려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정말 육 대륙 중에서도 가장 큰 시장인 아시아는 너무나 당연하게도 엠지 세대가 가장 많은 지역입니다. 전체 아시아 인구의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이 삼십 대 미만의 청년 인구거든요. 또 이 섬이 많은 지형적인 환경의 특성에 힘입어서 이 모바일에 대한 통신 인프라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면서 이 지역은 피씨 시대를 뛰어넘어 바로 모바일 인터넷 시대로 진입한 그런 시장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바일 커머스, 모바일 게임, 또 위치 기반의 배달 및 공유 경제, 라이브 스트리밍과 같은 새로운 디지털 서비스와 모바일 엔터테인먼트 플랫폼들의 성장이 굉장히 두드러진 시장이기도 합니다. 이런 점들을 고려해 보면 뭐 여타 에스엔에스 플랫폼이 대부분, 어, 영미권을 중심으로 시작이 되었지만 이 모바일 기반으로 탄생한 숏폼 비디오 플랫폼만큼은 아시아에서 먼저 어, 글로벌화를 이루어냈다는 점이 단순한 우연은 아닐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시아는 이렇듯 모바일을 중심으로 새롭게 재편되고 있는 이런 디지털 문명을 가장 앞서서 경험하고 있는 시장이고요. 또 디지털을 통한 컨텐츠의 창작, 유통, 소비 전 과정에 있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어, 큰 잠재적인 역량을 발휘하는 시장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근 수년간 우리 이제 한국 컨텐츠의 이 괄목할 만한 성장 역시도 어, 글로벌 플랫폼을 통한 동시간 유통의 확대, 그리고 다양한 소셜 플랫폼을 통한 유저들의 자발적인 바이럴에 힘을 입었다는 점을 부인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 일 차 컨텐츠를 모티브로 이 차, 삼 차 관련 영상들을 끊임없이 생산해냈던 이 플랫폼 내의 크리에이터 커뮤니티의 역할은 어, 전 지구적인 트렌드의 확산에 점점 더 그 역할이 커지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 봤을 때 궁극적으로 가장 많은 젊은 크리에이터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는 아시아 시장이 어, 잠재적으로 글로벌 트렌드 확산에 과거 어느 때보다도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유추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큰 사랑을 받았던 어, 트레저의 다라리라고 하는 음악을 포함해서 실제로 이 케이팝 음악의 글로벌 확산에 있어서 동남아 지역 내에 있는 크리에이터들이 어, 만들어낸 바이럴 영상이 촉진제가 되었던 케이스는 상당히 많습니다. 최근 뭐 너무나 요새 핫한 이슈죠. 이 데뷔하자마자 정말 빌보드 탑백에 진입한 신입 그룹 피프티 피프티의 사례가 보여주듯이 이미 다양한 케이팝의, 케이팝을 이미 소화하고 또 새로운 아티스트들 적극적으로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는 이 동남아 지역의 크리에이터, 유저 커뮤니티를 통해서 신인 그룹도 얼마든지 순식간에 전 지구적인 트렌드가 될 수 있음을 증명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것은 비단 한국만에 국한된 현상이 아닙니다. 이 동남아 곳곳에서 발견되는 어, 현상인데 일례로 태국의 어, 아티스트 스프라이트라고 하는 친구는 작년에 이 숏폼 바이럴에 힘입어서 태국 음악 사상 최초로 빌보드 글로벌 차트에 진입하는 그런 사례를 만들기도 했고요. 또 이렇게 아시아 지역 내에서 국경을 넘나드는 각국 음악의 교차 소비라고 하는 새로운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올해 삼월 일본 싱어송라이터 이마세의 댄스곡, 아마 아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나이트 댄서가 이 국내 멜론 차트 상위권에 진입할 만큼 사랑을 받았고요. 또 후지이 가제의 죽는 편이 나아 그런 곡도 역시 숏폼을 타고 역주행하면서 한국뿐 아니라 베트남, 싱가포르에서 큰 인기를 끌면서 어, 스포티파이 바이럴 차트 이십삼 개국에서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또 한국에서는 뭐 많은 분들이 이제 띵띵땅땅 송으로 이제 알고 계신 곡인데요. 이 베트남 가수 호앙 투링의 Sitting이란 곡, 그리고 작년에 굉장히 대중적인 인기를 끌었던 Zero to Dance 다들 아시죠? 이 챌린지에 사용된 베트남 가수 파오의 어, 리믹스 곡 등도 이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굉장히 큰 사랑을 받았는데요. 사실 베트남 음악이 한국에서 대중적인 인기를 끈다는 것 아마 과거와 같으면 상상하기 힘든 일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렇듯 이 글로벌 플랫폼을 매개로 아시아의 컨텐츠가 아시아의 크리에이터들의 영상에 힘입어 인도네시아로, 필리핀으로, 또 그 옆에 있는 호주로, 뉴질랜드로, 또 영어권 국가인 영국으로, 미국으로 퍼져나가면서 전 세계로 보다 쉽게 뻗어나갈 수 있는 이런 현상들은 앞으로도 더 많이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따라서 이 열린 가능성 그리고 국경 없는 세계 무대를 목표로 해서 이 젊은 감각과 문화적인 다양성으로 어, 충만한 이 아시아의 젊은 엠지세대는 앞으로 이런 큰 음악 크리에이터를 양산하게 될 가장 큰 유저 커뮤니티 시장이 될 것이라고 확신하게 됩니다. 우리의 케이팝이 전 지구적으로 더 오래, 더 많이 사랑받기 위해서는 정말 케이팝 고급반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닐 이 케이팝에 대한 폭넓은 이해와 깊은 애정을 가진 아시아에 있는 크리에이터 커뮤니티와의 훨씬 더 큰 관심, 소통이 저는 하나의 전략적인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나아가서 아시아에 있는 아티스트들 그리고 뮤지션들과 더 다양한 협업 통해서 우리의 음악적인 포용성도 넓히고 또 케이팝이라고 하는 문화 현상을 넘어서 음악 차원의 교류가 더욱더 활성화된다면 아시아 내에서 우리가 갖고 있는 음악의 영향력이 더욱 깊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 문화의 수준 역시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음악은 디지털 시대를 거쳐 모바일 시대로, 모바일 시대를 거쳐 에이아이 시대를 맞아서 또 한 번의 새로운 변화의 시대로 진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등장한 이 숏폼 영상 플랫폼은 예기치 않게 과거와는 다른 형태의 음악 생태계의 진화를 견인하고 있기도 합니다. 태생부터 이 세계 시장을 염두에 두고 오랫동안 준비된 케이팝에게는 그래서 이런 변화들이 더 큰 기회가 될 것이라는 나름의 확신도 생기고요. 또 앞으로 이 디지털 기반으로 빠르게 도약하고 있는 아시아 크리에이터의 커-, 크리에이터 커뮤니티와 아시아 각국의 아티스트들 간의 더 활발한 교류와 협력을 통해서 한국을 필두로 아시아 컨텐츠와 음악적인 영향력이 전 세계로 더욱더 확대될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몸담고 있는 이 틱톡 역시 이러한 변화의 선두에서 새로운 음악 생태계를 만들고 지원함으로써 더 많은 우리의 재능 있는 케이팝 아티스트들 그리고 아직 발굴되지 않은 많은 잠재적인 음악 크리에이터들이 이 장벽이 허물어진 글로벌 시장에서 더욱더 그 진가를 발휘할 수 있게끔 징검다리로서의 역할에 더 집중할 예정입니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길 바라고요. 준비된 내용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